강원도 청정지역 홍천군 내촌면 와야리에 소재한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토지 1055평, 건평 65평인 전원주택인데요. 현재는 펜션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요즘 최수종 하희라 부부가 출연한 KBS 세컨하우스 촬영지가 바로 이곳 홍천군 내촌면입니다. 바로 인근 지역인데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내촌 IC에서 5km에 위치해 있습니다. 깨끗한 계곡이 바로 펜션 100m 부근에 이웃하고 있는데요. 펜션 부지 끝자락과는 바로 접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맑은 계곡인데요. 수영할 수 있는 깊이도 있어서 펜션 손님들에게 인기 만점인 장소입니다. 한겨울 건기임에도 수량이 이 정도면 물이 정말 많고 깨끗한 곳인데요. 제가 휴대폰을 빠뜨려서 직접 촬영을 해봤습니다. 펜션은 와야 삼거리에서 아주 잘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살짝 지대가 높고 조망뷰가 정말 압도적인 곳입니다. 마사토의 넓은 토지에 앉혀진 전원주택으로 2년 전에 개조 후 펜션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방은 총 4개, 화장실 4개, 주방 3개, 창고 2개, 바비큐장과 이동식 수영장 2개와 작은 예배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단체 손님을 받을 수 있는 1층은 넓은 거실과 주방, 방 2개, 화장실 1개, 보조창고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천연목재 히노키로 천장이 장식되어 있고 벽난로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 펜션 주위가 조용한 곳이라 단체 손님이 정말 많이 찾는 펜션이라고 하는데요. 2층에는 원룸식으로 객실 2개가 있습니다. 각기 싱크대와 화장실 별도로 구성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2층 테라스뷰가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도로변에서 멀지 않으면서도 주변이 조용하고 아주 깨끗한 곳인데요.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곳입니다. 2014년 보존 등기 후 2019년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토지는 총 5필지로 1055평인데요. 만약 건물이 부족하다면 추가적으로 건물을 더 많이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계곡에 붙어있는 작은 토지가 있는데요. 이곳에 농막을 가져다 놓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30분 이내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펜션의 매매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영상을 자세히 보시고 영상 말미에 방문 예약 및 상담 전화 번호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